안성시가 여름을 맞아 전통시장과 공공시설에서 다양한 야간 이벤트를 진행한다. 사진 등호 안성시청 제공. 안성시가 여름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야간 특화 프로그램 오늘 안성 밥마실 어떠세요? 를 한시적으로 운영한다. 안성시는 여름철을 맞아 시민과 방문객을 위한 야간활동 지원 프로젝트 오늘 안성 밥마실 어떠세요? 를 칠월 둘째 주부터 팔월 넷째 주까지 운영한다고 밝혔다. 이번 프로그램은 공공기관의 운영시간을 연장하고 야외 이벤트를 개최하는 등 다양한 야간 콘텐츠를 통해 지역 상권 활성화를 도모하는 것이 목적이다. 특히 전통시장과 명동 골목형 상점가에서는 야시장과 장터 등 각종 행사가 저녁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펼쳐질 예정이다. 시 관계자는 여름철 무더위를 피해 야간 시간대에 지역을 즐길 수 있도록 공공시설과 공공기관에서 다양한 참여형 프로그램을 준비했다고 말했다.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야외 영화 상영과 별자리 관측 체험이 마련되며 가족 단위 방문객의 높은 관심이 기대된다. 또한 안성 사랑카드를 활용할 경우 인센티브 및 구매 한도 확대, 야간 결제 시 십 퍼센트 캐시백 등의 혜택이 제공된다. 공공배달앱 배달특급을 이용하면 할인 쿠폰도 받을 수 있다. 야간 할인 행사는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자정까지 운영되며 참여 음식점은 안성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 안내된다. 시 관계자는 야간 개장 프로그램은 지역 주민과 상인 모두에게 활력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며 운영 일정은 변동될 수 있으므로 사전 확인 후 방문을 권장한다고 전했다.